진짜 머드스파를 하고 싶으신 분은 가세요. 근데 머드 호텔 맞지? <laughs> 폰을 들고 가겠다. 여기 안으로. 아, 이거 에바지. 한국인들이 유독 그렇게 원숭이들한테 당한다고 하는데, 아 근데 여기는 한 허벅지만 하다가
Маленькая, маленькая, Милена.
나트랑으로 가는 날. 빠빠이. 빠빠이. <laughs> 아, 베트남을 떠나서 그냥 모든 나라가 약간 이동할 때 그 교통비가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긴 해요. 어때? 마음에 들어?
기분이 좋아지네요. 기분이 좋네요를 베트남어로 뭐라고 하죠?
땀상 루트 브로이. 도착을 했고요. 지금 버스를 기다리려고 합니다. 까만. 너무 많이 탔어, 슬리핑 버스. 우리, 우리가 잡은 호텔? 호텔 맞지? <laughs> 아, 여기구나. 최대한 가성비로 고르느라. 금방.
아, 벌레 냄새.
끝! 여기서 일단 쪽잠, 쪽잠 두 시간 반 잤으니까 이제 뭐 해야겠어요? 관광을 해야겠죠. 하지만 저희는 박물관, 사원, 유적 이런 거 절대 안 돼요. <laughs> 이런 건 절대 저희를 용납할 수 없어요. 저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힐링, 액티비티. 저희 이런, 이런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뭘 하러 떠날 거냐? 바로 그 머드스파! 머드스파를 떠나려고 합니다. Let's go!
이걸 컨텐츠.
아, 진짜 실제 상황이에요. 재재가 ATM에 갔는데 ATM이 카드를 먹었거든요. 근데 오늘 마, 마침 딱 일요일이어서 지금 뭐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이 호텔 사람들도 지금 날벼락이죠, 날벼락. 왜 외국인이 찾아와서 카드 먹었다 이러는데 막 도와주려고 하는데 전화번호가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일단 제가 거기 ATM 왜 먹었냐고 한번 물어봐야겠다.
여기만 그런가 봐. 저희가 지금 일단 네이버에서 급하게 해결 방법을 찾아놔서 일단 오늘 일정은 그대로 진행하고 어차피 지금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음, 괜, 괜찮으신 거 맞죠?
놀 건 놀아야지. 괜찮습니다.
<laughs> 음. <laughs> 와, 구름 예쁘다. <laughs> 아니, 아니 눈치가 보여갖고. <clears throat> 잠깐만. 남자 둘이서 왜 머드스파 왔냐고요? 저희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나트랑에 와서 뭘 했는지가 중요하지 누구랑 왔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이걸로 할 거지? 이거 더운 머드 미네랄. This is and mud and water park, right?
Yes, mud and water park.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곧
저희는 사십만 동짜리 그냥 좀 비싸긴 해요. 사십만 동이면. 탈의실에 가서 옷을 벗고 최재를 놀래켜 볼게요.
제가 사온 거긴 하지만 아이고.
mud bath에 들어가려면 옷을 벗어야 된대요. 아, 근데 이거 둘이 같이 들어가면 약간 좀 이상한데? 가족 단위가 많아서 상관없긴 한데 웬만하면 네, 아시죠? 오케이. 미안, 나 지금 또 미끄러졌어. 근데 웬만하면 고프로는 안 담그고 싶어요. 아우. 색깔은 약간 믹스커피? 예, 믹스커피 색깔? 죽어도 고프로는 빠뜨리기 싫어.
아, water sliding 괜찮아. 이거 흙탕물이어가지고. 그리고 이 손잡이 부분이 스펀지라서. 오늘 제가 내가 봤을 때도 오늘 너 운이 안 좋다. 손을 들고 가겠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안으로 자꾸 자꾸 말렸죠. 아, 내가 봤을 때 너 오늘 좀 안 좋은데? 놓고 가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은데? 이러니까 바로 말 듣는 게 있어. 어, 지금 우리가 들어가면 어, 엄청 뜨거워. 아니, 저희가 지금 워터파크를 가고 있는데 걸어가래요. 근데 거리가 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희만 걷고 있거든요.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지금 차 타고 움직이는데 왜 우리만 걸어가라 했지? 홍해바지가 보이지? 차가 이렇게 많은데. 아니, 나는 어떻게 타? 뭐가 칠십이라는 거지? 이거 말고 여기 왼쪽 것들이 애들용인 것 같아. 가보자. 에이. 아, 이거 에바지. 아, 이거 에바지. 아니, 나만 중간에 멈췄어. 아, 저분도 멈췄어. 이거 물이 좀 부족한가? 괜찮긴 한데 창피해. 머드스파 강추. 글쎄요, 왜 강추인지 전혀 이 남자 두 명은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 아이리조트가 좀 할 게 많다고 듣긴 했어서 좀 기대를 하고 갔는데 어라라? 워터파크가 칠십 킬로미터 이상은 진입이 불가하네요. 해당하는 미끄럼틀을 저희가 탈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것들을 이제 한번 아쉽다 하고 살펴봤는데 이 차 어라라? 이제 한 초등학생들 유아용 이제 그런 워터파크 밖에 없어서 <laughs> 저희는 그냥 구경만 하다 왔습니다. 미끄럼틀은 단 하나밖에 못 탔어요. 좀 아쉽다. 둘이서 팔십만 동 내고, 저희가 베트남 물가를 알잖아요. 이게 한국 돈으로 따지면 사실 그렇게까지 막 비싼 돈까지는 아닌데 되게 높은 가격이란 말이에요. 거의 이제 슬리핑 버스 가격이랑 똑같을 정도로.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진짜 머드스파를 하고 싶으신 분은 가세요. 근데 머드스파가 아니라 진짜 어? 오늘 하루 여행지 약간 이런 식으로의 접근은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There monkey is very dangerous.
And don't don't keep the the hand phone or anything in your hand when you walk down there.
어, they will steal my phone.
Ah, sure. And climb to the tree. Put it in the, your bag.
아, hello. Okay, okay.
One.
One.
Monkey, Monkey Island.
Yeah, yeah, Monkey Island. Okay, thank you.
You wait uh, fifteen minutes.
fifty minutes.
You give ticket for captain. Captain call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 이번에 원숭이섬 가는 건 일단 혼자 왔거든요. 최재란 친구는 어제 <laughs> 카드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해결하느라 지금 그 친구는 거기다 시간을 쓰고 있고, 아, 약간 걱정인 거는 많은 유튜버들이 좀 말하기를 좀 위험하다고 해서 원숭이 음식 사야 되나? 이제 원숭이들한테 이 고프로를 뺏길까봐. 원숭이를 또 어떻게 믿습니까? 원숭이도 장난이 되게 많은 동물이라 블로그를 좀 찾아봐서 주의사항을 좀 봤는데, 아, 이빨을 보이지 말라고 하더라고. 이빨을 보이면은 애들이 위협하는 걸로 간주해서 공격을 할 수도 있다고. 이빨을 웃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 <laughs> 이렇게 원숭이 앞에서 당당해지래요. 원숭이 앞에서 이렇게 겁먹고 이렇게 가만히 멈춰 있으면은 원숭이가 만만하게 본다고. <laughs> 원숭이한테는 절대 안 쫄죠. 한국인들이 유독 그렇게 원숭이들한테 당한다고 하는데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아, 다름 아니라 저는 원숭이를 좋아해요. 귀엽잖아요. 제 아는 친구가 원숭이섬 간다니까 뭐 동레이, 어, 동족을 만나러 가냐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제가 원숭이 닮았나요? 그러니까 원숭이가 아니지. 내가 뭔 원숭이야. 난 사람인데. 뭐야, 탈 수 있나? 몽키 아일랜드? 야야야.
Seventeen.
야야야. 날씨 하나 죽여주네요. 근데 원숭이들이 사는 섬이라고 해서 좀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왜 원숭이들이 섬에 살까? 아, 섬에 사는 게 맞나? 관광지인 줄 알았는데 무인도인데, 무인도? 어린이가 음식을 만지지 못하게 하래요. 한국어로 안내 방송이 나오네?
방문 시 원숭이에게 물려 부상을 입을 경우.
방금 비명소리 들었어요? 심상치 않습니다, 분위기는. 아니, 되게 관리는 잘 해놨는데? 근데 아직 몽키는 안 보여요. 원숭이 자식들은 안 보이고 무슨 개미밖에 안 보이는데 아직은 숨었나? 창피해서? 뭐, 아니, 나무 위에 있나? 나무 위에서 코코넛 떨구면 진짜 죽- 죽거든요? 코코넛 이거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엄청 딱딱해서. 어, 뭐야 이거?
사파리에 온 것 같은데? 아, 원숭이를 제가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박물관이 살아있다라는 영화를 보면은 이제 원숭이가 주인공 아저씨의 키를 막 뺏어서 막 도망가고 되게 귀엽게 막 웃어대고 울어대고 막 그러는데 어우 좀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원숭이를 좋아하게 됐는데 제가 여기 보러 온 원숭이는 약간 그 타입이 아닌 것 같아. 제가 그때 영화로 본 원숭이는 약간 좀 약간 한, 한 손 두 개? 손 두 개 합친 그 정도 크기? 아 근데 여기는 한 허벅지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좀 무서운데? 아 근데 길이 되게 미로처럼 여기저기 다 있어서 모르겠습니다. 그냥 막 가볼게요. 어 그거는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치원생이 잘못한 것과 이제 고등학생이 잘못한 것은 약간 좀 처벌이 좀 달라야겠죠? 네, 그런 것처럼 만약에 고- 개나 고양이가 실수로 이제 제 뭔가 카메라나 핸드폰을 물고 도망갔어요. 그러면은 뭐, 아, 어쩔 수 없지 뭐. 다음부터 그러지 마라. 약간 이런 느낌일 텐데 원숭이가 막 제 거를 들고 도망갔다? 막 들고 도망가서 막 꼬리로 막 장난치고 있다? 어? 이 새끼 뭐라? 약간 처벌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이 잘못에 대한 평가가 조금 더 엄격해질 것 같아요. 원숭이가 안 보이는데? 원래 입구에 엄청 많이 모여서 애들이 이렇게 반겨준다고 하던데, 근데 이런 곳에 살면 원숭이들은 물을 어떻게 먹지? 애들이 뭐 바닷물을 먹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오이씨 뭐야. 엠지 원숭이. 어, 원숭이다. 드디어 한 마리 발견. 아, 도망간다. 오, 애들 막 싸운다. 애기가 배에, 배나 등에 저렇게 업혀 있어. 그리고 애가 알아서 올라타요.
А ну давай со мной.
Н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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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не этот, не дразни Алакош. Он, если увидел, дай ему.
А я красному чеченцу вообще не... Где?
Вон лялечка маленькая. Милена, Милена.
와, 역시 나무를 잘 타네. 막 꼬리로 점프하고 막, 막 애를 달고 있는데도 그냥. 야. 근데 이게 편견일지 몰라도 애들이 바나나만 먹네? 진짜 바나나를 좋아하는 건가? 저 애기 원숭이 귀엽긴 하다.
근데 그냥 애가 알아서 자급자족 해 먹는 방식이야. 뭐 애한테 먼저 한 입 주고 이러는 게 아니라 부모가 먹다가 그냥 바닥에 떨궈요. 그러면 애가 알아서 내려와서 먹고 그냥 부모가 말도 없이 그냥 출발해버려. 그러면은 애가 잽싸게 이렇게 배에 올라타는. 야, 귀엽다 애들. 아, 원숭이인 줄 알았네. 코코넛이에요, 코코넛.
До парома? А, нет, ну мы позже, мы в мы до четырех, по-моему. А, тогда нет, сходите, там четыре мы там будем.
사람들이 왜 무서워하는지 알 것 같긴 해요. 애들이 진짜 자유분방하게 돌아다니고 뭐 별다른 전문가나 사육사 뭐 이런 게 없이 그냥 내가 만약에 뭐 약 올려서 잘못을 했어? 그러면 애들한테 보복을 받는 거예요. 응? 뭐야? 동상 위에 동상 위에 있는 건 좀 레어한데? 귀엽다. 음, 왜, 왜 도망가? 나는, 나는 공격하지 않아, 얘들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뭐 달라고 한다. 그치, 손오공도 원숭이긴 하지. 이야, 다이빙. 뭐 사람이랑 다를 게 없어요. 그냥 뭐 지들끼리 또 다이빙도 하고 수영도 하고. 얘들한테는 이게 풀 빌라인 거지. 맞지? 야, 머리 위로 그냥 막 날아다니는구나. 안녕. 이빨을 막 보여줬거든요. 근데 그게 웃는 건지 화난 건지 잘 모르겠어요. 원숭이 뭐 표정이 다 뭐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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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이, 다 이런 거 안에 국한돼 있어가지고. 잘 왔네요 진짜. 너무 귀엽다. 막 가까이 가기만 해도 막 애가 막 뭐 이렇게 겁을 먹으니까 가까이 가기도 미안한? 가렵나봐. 긁고 있어 친구야. 쫓겨난 게 근데 성격은 있네요. 원숭이 테마파크 여기까지. 여덟! 깜짝 놀래. 소리안. <laughs> 호텔에서 일과 끝나고 집에서 맥주 한 캔과 와, 이 라면.
아, 못 참지, 못 참지.
아, 그리고 저희가 또 산 게 말보로 이거라더라고요. 듣기로는 뭐 담배 그 브랜드라는데. 네. <laughs> 뒤진다. <laughs> 말보로가 뭐 담배 브랜드라는데 어, 여기서 이게 또 맥주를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신기해서 한번 사왔습니다.